세계에서 가장 훌륭한 융단의 대부분은 중동지방 작은 마을에서 만들어진다고 합니다. 숙련된 장인의 지도 아래 남자들과 어린 소년들이 한 팀이 되어서 한 장 한 올 만들어낸다고 합니다. 대개 융단은 밑부분에서 위로 짜 올라가는데 사람이 딴 생각을 하다가 실수를 저지르면 미리 정해놓은 무늬와 다른 빛깔이 나오는 수가 더러 있다고 합니다. 이런 실수가 발생했을 때 지도하던 장인은 융단 전체의 빛깔을 맞추기 위해서 잘못 짜여진 실을 뽑아내는 것이 아니라 잘못 들어간 빛깔이 전체의 무늬와 조화를 이룰 수 있는 방법을 찾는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그들은 실패를 성공으로 만들기 위해서 멋진 조화를 일으켜 나가는 사람들입니다. 개인의 실수를 탓하기보다는 그 실수를 수용하고 긍정적으로 조화시키는 에너지를 지닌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실수는 융단 만드는 과정에서뿐만 아니라 인간 삶의 모든 영역에서 부단히 일어나고 있습니다. 언제 어디서 누구라도 있을 수 있는 일이라는 것입니다. 그러나 문제는 그것을 어떻게 보느냐, 어떻게 대하느냐에 있습니다. 내 실수는 과소평가하고 남의 실수는 과대포장한다든지, 한 번 실수 때문에 삶을 포기한다든지 정죄하는 것은 융단을 짜내는 장인의 슬기는 아닙니다. 어느 날 이른 아침 호사가들에게 포위된 채 성전뜰에 엎드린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. 어젯밤 저지른 불륜 사건 때문에, 그리고 그 현장이 노출되었다는 이유 때문에 끌려온 여인이었습니다.
잠시 후면 그 여인은 모세 율법대로 성 밖으로 끌려나가 돌에 맞아 죽어야 할 그런 여인이었습니다. 그러나 주님은 그녀를 에워싼 사람들을 향해서 그리고 남자들에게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리고 긴박한 사태의 돌파구를 열어 주셨습니다. 그리고 땅바닥에 엎드린 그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. 우리는 이 사건 속에서 세 종류의 사람을 발견하게 됩니다. 첫째는 순간의 향락 때문에 돌을 맞게 된 여인의 모습입니다. 둘째는 자신들의 죄는 뒤로 감춘 채 돌을 쥐고 서 있는 철면피한 남자들의 모습. 셋째는 용서와 경고의 장을 펴신 주님의 모습입니다. 이상의 장면은 때로 어느 곳에서나 있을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것은 그 한 가지 과오 때문에 그를 매장하는 것이 과연 바람직한 일인가? 실수나 과오가 용납된다는 이유로 그 잘못을 되풀이해도 되는가 하는 문제입니다. 인간 존재, 그것은 가녀린 갈대입니다. 나부끼는 가랑잎에 불과합니다. 떨어뜨리면 깨어지는 질그릇입니다. 제 아무리 현대 문명의 금자탑을 이룩해노라고 호언하지만은 그러나 그건 역시 실낱 같은 힘에 불과합니다. 한 여인의 비극적 종말을 용서와 희망과 새 출발로 바꾸신 주님의 사랑과 그 넓은 뜻은 오늘도 우리네 삶의 길목에서도 넘치고 또 넘쳐나야 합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교회는 주님의 품과 같아야 하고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그 품 안에서 평화를 얻어야 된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기독교인의 삶은 삭막한 역사의 길목 이곳저곳에 장미를 심고 라일락을 심고 코스모스를 심고 동백을 심는 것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사는 이 땅을 꽃이 피고 새들이 노래하는 동산으로, 그리고 전원의 교향곡이 울려 퍼지는 낙원으로 만들어 나가야 할 책임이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.